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 일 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잭슨홀 회의에서 파월 의장의 발언을 살펴봤어요. 이에 따라 최근 엠투가 급증하는 상황인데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엠투란 무엇을 나타내는 지표인가요? 일 번 정부의 총수입, 이 번 시중에 유통되는 통화량, 삼 번 기업의 총자산, 사 번 국가의 총무역수지. 정답은 이 번 시중에 유통되는 통화량입니다. 엠투는 시중에 유통되는 통화량을 나타내는 지표로 현금, 예금, 단기 금융상품 등을 포함해요. 엠투는 통화 공급의 넓은 범위를 측정하며 경제의 유동성을 평가하는 중요한 지표로 사용돼요. 자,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